이재명 대통령이 비상계엄 일 년을 맞아 오부 요인 전원을 용산으로 초청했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모두 헌정질서를 지킬 책임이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만남의 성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대통령은 애초 더 일찍 초청하려 했지만 여러 사정으로 늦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좀 일찍 모셨어야 되는데 이런저런 사유로 좀 늦었습니다. 날을 일부러 오늘 잡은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의미 있는 날이 됐어요.
그러면서 오늘의 이 일정이 우연히 의미 있는 날과 겹치며 더 특별한 자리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시민들이 국회를 지키기 위해 모였던 비상계엄 철회 일 주년입니다. 대통령의 발언은 그날의 의미를 다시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눈길을 끈 인물은 조희대 대법원장이었습니다. 최근 여권과 사법부 사이에 갈등이 커지고 있지만 조 대법원장은 불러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인사하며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대통령님과 국회의장님의 말씀처럼 지난 일 년은 헌정질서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국가의 모든 기관이 각자의 헌법적 책무를 다하고자 최선을 다해 노력해온 시간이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비상계엄 직후 그 조치가 반헌법적이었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다만 현재 관련 사건이 법원에 계류 중이며 구체적인 언급은 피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그날 국회를 지킨 시민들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또 계엄 당시 파손된 국회 집기로 만든 빛의 민주주의 기념패를 대통령에게 전달했습니다.
파손된 국회 집기들을 재활용해서 빛의 민주주의, 꺼지지 않는 기억패를 만들었습니다. 대통령께도 기억패를 전달해드리고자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가지고 왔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훨씬 더 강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계신 대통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입법, 사법, 행정 모든 분야에서 내란의 뿌리를 뽑고 나라를 정상화하는 것이 저희 헌법기관들의 역사적 소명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 정신에 따라 내란을 정리하는 일은 책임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세력을 정리하는 일, 행정부가 책임지고 마무리하겠다. 이 발언은 향후 방향을 분명히 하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혼란 속에도 법과 원칙에 따라 선거를 관리했다며 내년 지방선거도 흔들림 없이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찬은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헌법재판소, 선거위원회 다섯 기관이 한자리에 모여 헌정질서의 회복 의지를 공식적으로 확인한 자리였습니다. 비상계엄 일 년, 그날의 혼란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더 단단해져야 한다는 메시지가 오늘 오찬의 핵심으로 보입니다.